누가 라면 먹을 사람.
예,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유동에서 나온 자연산 골뱅이입니다. 오천사백 원으로 좀 비싸죠? 유동이 꽤, 꽤 원래 좀 제일 비싸고 원래 골뱅이가 좀 비싸더라고요. 에, 이렇게 생겼다고 그러는데 이미지 컷이고 이백삼십 그램에 백팔십사 킬로칼로리로 칼로리 상당히 낮은 편입니다. 에, 뭐 골뱅이 무침 요리법도 있고 그냥 뭐 생으로 드시는 게 가장 좋고요. 골뱅이 수입산이라고 그러네요. 자연산 골뱅이고 고형분이 백십오 그램, 그 중에 국물이 나, 국물이 나중 대부분이라는 얘기고 수입산 오십 퍼센트가 들어있고 간장, 설탕, 구연산 뭐 골고루 들어있네요. 영국, 아일랜드, 캐나다 등 깨끗한 바다에서 잡은 제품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칼로리 한번 볼까요? 일 회 제공량, 일 회 제공량당 그거니까 당류, 단백질, 칼로리가 낮아서 뭐 다이어트 식품은 좋을 것 같은데 비싸서 그렇죠? 나트륨 요거 하나 먹으면 한 육십, 육십 퍼센트, 한 칠십 퍼센트 되니까 좀, 좀, 좀 그, 뭐야, 나트륨 성분은 좀 많다는 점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에, 유성 물산 교육이라는 데서 제조 판매한 제품이라고 합니다. 캔 제품 보면 이렇게 따는 게 위쪽에 있는 게 아니고 아래쪽에 있더라고요. 에, 뭔지 모르겠는데 유통기한은 꽤 길죠. 이천십사 년까지니까 이렇게 따시면 되고요. 예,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국물부터 한번 마셔볼까요? 음, 그냥 뭐 진한 맛인데 그냥 이것도 마셔도 그냥 맛 괜찮습니다. 예, 이렇게 이런 사이즈가 들어있는데 아무래도 이걸 잡아갖고 다 손질을 해야 되니까 아무래도 좀 비싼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보여드리면 아무래도 제대로 못 보여드리니까 여기 들어갈래나? 자자자자자자 나와라 골뱅이. 예, 요 정도입니다. 대략 한 열, 열대 개 정도 들은 것 같은데요. 네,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좀 큰 사이즈 보면 좀 더 큰 것도 들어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좀 작은 것만 들어있네요. 자, 한번 먹어볼까요? 아주 쫄깃한 게 좋죠. 음. 네, 뭐 내장 같은 거 다 제거하고 그냥 쫄깃쫄깃한 게 맛있습니다. 음, 국물도 좀 짭짤한 게 좋은데 뭐 딴 데 쓰기보다는 그 저거 저 뭐죠? 골뱅이 무침 일단 소면 해가지고 양념 좀 약간 매콤하게 해서 먹어도 좋고요. 그냥 드셔도 좋습니다. 근데 좀 너무 비싸죠? <laughs> 참고하셔서 한번 요 정도 되면 아마 골뱅이 무침이 들어가는 것보다 한 양 훨씬 많을 겁니다. 참고하셔서 집에서 한번 맛있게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으니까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